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의 윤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문라이프 3베드룸 11개 유닛, 저희 이제 필탑부동산에서 관리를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얼추 공사가 이제 완벽하게 끝났고요. 마무리 공사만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 한번 들어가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동으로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가드도 지키는 정문이 있고요. 한번 유닛을 먼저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베드룸 유닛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아떼방이고요. 신발장 커다랗게 있고요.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화장실, 공용 화장실, 샤워 공간 이렇게 있고요. 여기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 그리고 주방. 기역자 주방이고요. 세탁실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이고요. 붙박이장 이렇게 있고요. 네, 세 번째 방 마스터룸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마스터룸이고요. 그리고 이 안에 붙박이장 또 이렇게 좀 돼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총 3bedroom 유닛 11개 유닛을 필탑부동산에서 관리를 하니까 궁금하신 사항 있으신 분들은 필탑부동산에 문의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필탑부동산의 윤이사입니다. 저는 지금 클락힐스 내에 있는 뉴라이프 3bedroom 유닛에 와 있고요. 저희 관리팀이 지금 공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저 필탑부동산의 정식 직원이고요. 그렇게 이제 관리를 좀 하고 있는데 지금 페인트하는 공사 현장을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신발장 옆에 이제 다 긁어내고요. 이제 페인트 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주방이고요. 주방은 이제 기역자 주방.
이건 다 긁어냈습니다. 긁어내고 페인트 칠을 다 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세탁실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네, 거실 지금 페인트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시겠습니다. 거실 이렇게 페인트 칠하고 있고요. 여기가 이제 master room입니다. Master room. 페인트 칠은 1차 페인트 칠은 끝나 있고요. 내일은 2차 페인트 칠이 이루어지고 바닥 장판 좀 깨끗하지 못한 부분도 이제 교체할 예정입니다. 여기가 master room 화장실이고요. 샤워실. 그리고 두 번째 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화장실이 이제 공용 화장실이고요. 샤워 공간하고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페인트 칠, 1차 페인트 칠 이제 다 끝나 있고요. 세 번째 방도 페인트 칠이 1차 천장까지 다 깨끗하게 끝나 있습니다. 네, 깨끗하게 끝나 있고요. 한번 칠하고 내일 2차 페인트 칠을 한 다음에 싱크대하고 바닥 공사를 하고 나서 이제 입주 청소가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이상 필탑 부동산이었습니다.